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 김주희입니다. 다리 공사 현장에서 길이 이백사십 미터의 상판 네 개가 무너져 내렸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또 부실 공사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다리 상판 한쪽이 완전히 아래로 기울어졌습니다. 상판 곳곳은 금이 가거나 파손됐고 자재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습니다. 이십육 일 오후 세 시 이십 분께 평택국제대교 평택호 횡단도로 공사 현장에서 이백사십 미터 길이의 상판 네 개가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당시 현장에는 건설 근로자들이 교각 위에 상판을 올리는 작업을 하던 중이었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승용차와 오토바이 한 대가 각각 파손됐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교각 기둥 한 개가 무너진 점을 들어 시공사 현장 작업자들 상대로 부실공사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한편 평택호 횡단도로는 오는 이천십팔 년 이월 완공을 목표로 현재 공정률 오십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. ybc 뉴스 김주희였습니다.